애지중지 키운 딸 시집 보내려니 섭섭해 죽겠지? 어, 누나. 언제 커서 이렇게 결혼을 한다고 그러고. 나 내일 울면 어쩌지? 아, 눈물 날 것 같은데. 아빠가 울면 식장 다 눈물바다 돼. 울면 안 돼? 내가 뭐 어디 멀리 가나. 결혼해도 자주 볼 텐데 뭘. 그래. 너무 울면 사연 있는 애처럼 보이잖아. 좋은 날 울지 말고 방긋방긋 웃어. 알았지? 우리 하나 내일 너무 예쁘겠다. 고모, 내가 표현을 잘 못해서 그동안 말 못했는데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나 이렇게 잘 자란 거 다 고모 덕분이야. 내가 뭐 한 게 있다고. 네 아버지가 고생했지. 남자 혼자 100일도 안 된 피덩이 키우느라. 너 애기 때 바닥에 한 번 놓지도 않고 계속 안아 키웠어, 네 아버지가. 너 엄마 없는 애 티 안 나게 한다고 얼마나 신경 썼는지 알지? 알지, 그럼. 나 밖에 나가면 엄마가 어쩜 이렇게 예쁘게 해서 내보내냐는 말 정말 많이 들었어. 그러니까 결혼해도 아빠한테 자주 연락해. 응, 고모. 걱정 마. 누나도 고생 많았지. 누나가 안 도와줬으면 나 혼자 하나 어떻게 키웠을지 생각만 해도 아찔해. 두 분 다 정말 정말 감사해요. 나 진짜 결혼해서도 아빠랑 고모한테 잘할 거야. 우리한테는 네가 잘 사는 게 효도다. 잘 살아야 한다. 아휴. 누나, 벌써부터 울기야? 어우, 아니다, 아니야. 울지 말아야지. 웃어야지. 하나야, 우리 내일 잘해보자. 응, 고모. 한 달 뒤. 아휴, 요즘 아파트 이름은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택시기사한테 설명하느라 혼났네. 그러셨어요, 어머님? 그래, 시어머니들이 아들네 집 찾기 어려워지라고 요즘 아파트 이름을 그렇게 어렵게 짓는다면서? <laughs> 정말이요? 그래. 이름을 아무리 어렵게 지어봐라. 내가 못 찾아가나. 난 우리 아들 있는 데라면 지구 끝까지 찾아간다. 아이고, 우리 아들 잘 있었죠? 엄마. 엄마, 아들 보고 싶었지. 그럼, 아주 우리 아들 못 보니 내가 사는 게 재미가 없어 죽겠어.
자주 놀러와. 우리 집은 엄마한테 언제든지 열려 있어. 그치, 여보야? 아, 네. 언제든 오세요, 어머님. 아니, 그런데 신혼 가구들이 죄다 흰색이네. 네, 어머님. 제가 흰색을 좋아해서요. 깔끔하잖아요. 아유, 몰라도 이렇게 모른다니까. 네가 엄마가 없어서 혼수도 제멋대로 엉망으로 했구만. 흰색 가구 관리하기도 힘들고 나중에 세월 지나면 누래져. 그리고 나중에 애 생기면 이거 감당되는 줄 아니? 엄마 없는 티가 이런 데서 난다니까? 네? 아니, 어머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요즘 가구 잘 나와서 색 안 누래져요. 그리고 저 엄마가 있었어도 제가 좋아하는 화이트 가구 했을 거예요. 그래, 너 잘났다. 어른이 얘기하면 뭐 들어먹는 시늉이라도 해야지. 따박따박 말대꾸는. 에이, 엄마, 이리 와 앉아. 하나가 엄마 온다고 뭐 많이 준비했어. 하나 보고 차리라고 하고 우린 여기서 TV나 보자. <laughs> 그럴까, 그럼? 잠시 뒤. 어머님, 식사하세요. 엄마, 밥 먹자. 그래. 뭘 차렸니? 오리무쌈하고 고추 잡채랑 꽃빵, 달래새우전, 전복 버터구이, 찹스테이크. 뭐 듣도 보도 못한 음식들이네. 넌 엄마가 없어서 그런가? 집들이 음식도 영 시원찮다. 자고로 손님 상에는 불고기, 잡채, 동그랑땡 뭐 이런 게 올라와야지. 뭐 꽃빵? 참 뭐? 엄마, 찹스테이크. 그래. 이런 걸 누가 먹는다고 차려? 어른 불러놓고 장난치니? 저는 매일 드시는 거 말고 좀 색다른 거 대접하고 싶어서 그랬는데 그래도 맛은 있을 거예요, 어머님. 한번 드셔보세요. 그래, 엄마. 한번 먹어봐. 그래, 뭐 차린 거니까 먹는다만. 다음부터 넌 생각 좀 하고 살아라. 엄마 없는 티 내지 말고, 알았니? 아니, 그게 무슨... 그날 밤.
오늘 당신 고생했지? 내가 어깨 주물러 줄까? 아니, 괜찮아. 어깨는 안 아픈데 마음이 너무 쓰리네. 엄마 없는 게 내 잘못도 아니고. 뭐? 왜? 어머님 말이야. 아니, 왜 말끝마다 엄마가 없어서 그런가 보다. 엄마 없이 자라 그렇다. 자꾸 그런 소리 하는데 진짜 듣기 너무 거북해. 우리 엄마가 그랬어? 나 못 느꼈는데. 뭐? 몰랐다고? 에이, 우리 엄마 그냥 하는 소리야. 마음에 둘 거 없어. 그냥 하는 소리라고? 결혼 준비할 때부터 사사건건 네가 엄마가 없어서 뭘 잘 모르나 본데. 사부인이 없어서 속상하네. 엄마한테 제대로 배운 게 없네 등등. 우리 엄마 없는 게 뭐 엄청난 흠인 것처럼 죄인 취급하는 게 한두 번이었는 줄 알아? 그랬어? 야, 그건 네가 좀 오버하는 거 아니야? 우리 엄마 남한테 상처 주려고 일부러 말 못되게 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 뭐? 당신 오늘 보고도 못 느꼈단 말이야? 왜? 오늘 분위기 좋고 즐거웠잖아. 즐거워? 즐겁긴 개뿔. 둘만 즐거웠겠지. 야, 너 신혼 초부터 이렇게 갈라치기 할 거야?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애가 시어머니 욕이나 하고. 너 진짜 안 되겠다. 왜? 이것도 엄마 없어서 그런 거라고 말하고 싶니? 네 엄마랑 똑같이? 너 이제 보니 자격지심 쩐다. 누가 뭐라고 한 적도 없는데 너 스스로 왜 그래? 나 원래 사랑 많이 받고 자라 자존감 높았는데 네 엄마가 자꾸 내 자존감을 끌어내리시네. 너 자꾸 우리 엄마 뭐라고 하지 마. 나 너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내 앞에서 그 누구도 우리 엄마 욕하는 거 못 봐. 알겠어? 1년 뒤. 어디 보자. 색깔 잘 맞네, 우리 아들. 어울려? 그래, 어울려. 이거 입고 승승장구해. 알았지? 응, 엄마. 아휴, 이런 건 장모한테 선물로 받고 해야 하는 건데. 사위 사랑은 장모라는데. 장모가 없으니 불쌍해 죽겠네, 우리 아들은. 엄마 있잖아, 나는. 장모 100명보다 우리 엄마 하나가 낫다. 아유, 우리 아들은 말도 어쩜 이렇게 사랑스럽게 하는지. 예, 이거 아기 옷이랑 이불, 배냇저고리 좀 샀다. 아이고, 이런 건 원래 친정에서 해주는 건데 넌 없네? 내가 내 딸들도 모자라서 너까지 챙겨야겠니? 나 너무 억울하다, 억울해.
며칠 전에 아빠랑 고모가 오셔서 잔뜩 사주시고 가셨어요. 그래? 그나저나 너 애 낳으면 산후조리는 어떻게 하기로 했니? 보통은 친정엄마가 해주는데 넌 엄마도 없잖아. 아, 조리원 들어가려고요. 뭐야? 아이고 썩을. 네가 엄마만 있었어도 그런 쓸데없는 돈은 안 썼지?
에이, 엄마 손주인데 엄마가 해줘야지. 엄마가 누나들 애 줄줄이 받아봐서 잘 알잖아.
나는 무슨 팔자니. 딸둘 산후조리에 이제 며느리 산후조리까지 하게 생겼으니. 어머님 힘드시면 안 해주셔도 돼요. 도우미 이모님 부를게요. 예, 우리 손주를 어떻게 남의 손에 맡기니? 이럴 때 친정엄마 없는 게 티가 난다니까. 산후조리는 내가 해주마. 대신 나 용돈 두둑히 줘야 한다. 애 보는 거 그거 보통 일 아니야. 알겠니?
그럼 엄마 그런 걱정하지 마. 내가 엄마 섭섭치 않게 챙겨줄게.
그런데 우리 아들 밥은 먹고 다니니? 하나가 임신했다고 지 힘들다고 밥도 안 차려주지?
아니야 엄마. 피곤할 텐데도 꼬박꼬박 아침 해주고 영양제도 챙겨주고 그래.
그래? 그런 건 어디서 배웠대? 엄마가 없어서 남편 봉양하는 것도 못 보고 배웠을 텐데. 어쨌든 하나 너 임신했다고 우리 아들 밥 소홀히 해주면 안 된다. 알겠지? 그날 밤. 아, 진짜. 아까 내가 임신 중이라 참았는데 어머님 진짜 왜 그래?
왜? 손주 준다고 아기용품 잔뜩 사서 온 분한테 또 뭐가 불만이야?
나 이런 거 필요 없어. 그냥 말이나 좀. 아, 제발 그 엄마 없어서란 소리 좀 안 듣고 싶어. 나 아주 노이로제 걸리겠다고.
엄마가 또 그 소리 했어?
귀가 먹었니? 난 귀에 아주 쏙쏙 박혀서 피딱지가 앉게 생겼는데 너는 못 들었다고? 아니, 누가 당신한테 아빠 없이 자라서 그런다 이런 소리 하면 그럼 기분이 어떨 것 같아? 어?
지금 그게 뭔 소리야? 돌아가신 거랑 니네 엄마처럼 도망간 거랑 같냐? 그리고 난 그런 소리 들을 무개념 행동은 절대 안 해. 그리고 여자들은 원래 엄마 영향을 많이 받는 거 아니야? 그냥 그런 것들이 은연중에 티가 나니까 그게 안쓰러워서 한마디 하는 거 가지고.
그게 안쓰러워서 하는 말이라고? 아주 날 경멸하듯 쳐다보면서 말씀하시는데?
아니, 엄마 없는 게 내 잘못이야? 없는 엄마를 지금 와서 어쩌라고. 나 지금까지 어디서 엄마 없는 애라고 손가락질 받으며 산 적 없어. 오히려 친구들이 나 살림하는 거 보면 깜짝 놀라. 어쩜 이렇게 깔끔하고 똑부러지게 살림하냐고. 그건 당신이 더 잘 알잖아.
그래, 알지. 그런데 우리 엄마가 괜히 노파심에 그러는 거야.
어쨌든 어머님이 산후조리 안 해주셔도 돼. 힘들어도 나 혼자 할게.
왜?
어머님이 해주시는 게 더 불편해.
야, 우리 엄마가 해준다는데 못 이기는 척 받아. 거절하는 거 예의 아니야.
받고 또 얼마나 잔소리를 듣게. 싫어. 당신이 그렇게 결정했다고 전해.
야, 너 우리 엄마 무시하는 거야?
무시? 그게 뭐가 무시야. 가뜩이나 형님들 산후조리 해줘서 힘드시다잖아. 그냥 편하게 쉬시라는 거지.
너 진짜 애가 왜 이렇게 삐딱해? 임신도 안 애가 마음을 곱게 써야지.
임신했으니까 이 정도 하고 만 거야. 나 아이 낳고 진짜 계속 이러면 가만 안 있을 거야. 그러니까 네가 앞으로 중간에서 중재 잘해. 산후조리 필요 없으니까 다신 애미 없이 자라 어쩌고라는 말 하지 못하게 해. 알겠어? 한 달 뒤. 어머님, 어쩐 일이세요? 어쩐 일이긴. 너 조리원 퇴소했으니 산후조리 해주러 왔지. 남편한테 얘기 못 들으셨어요? 저 혼자 해도 된다고 했는데. 혼자 뭘 어떻게 한다고. 괜히 네 남편 볶을 생각 말고 나한테 맡겨라. 이래봬도 내가 애 넷을 산후조리 한 몸이야. 전문가라고. 우리 손녀 어디 보자. 잘 있었어요? 할머니 병원에서 잠깐 봤는데 안 보고 싶었어요? 어머님, 서린이 밥 먹을 시간이에요.
뭐야, 분유 먹이니?
네. 아무리 애를 써도 젖이 안 나오네요. 그래서 포기했어요. 애들한테 초유가 얼마나 건강에 좋은데 그걸 못 먹여. 이럴 때 친정엄마가 있어야 하는데 원.
아니, 젖 안 나오는데 친정엄마가 왜 필요한데요?
모르나 보네. 애가 젖 빠는 힘이 없어서 젖이 안 나오는 거야. 그럴 땐 친정엄마가 좀 짜주면 금방 터져서 나올 텐데. 아쉽네. 아휴, 우리 손녀 외할미가 없어서 엄마 젖도 못 먹고 불쌍해서 어쩌나.
어머님, 그거야 옛날 말이죠. 요즘 누가 그렇게 한다고. 저 모유 나오게 하려고 비싼 가슴 마사지 여러 번 받았는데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 분유 잘 나와서 그렇게 불쌍할 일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자꾸 말끝마다 엄마가 없어서 그러니 이런 말 좀 하지 마세요, 제발. 왜 이렇게 소리는 질러? 너 애미 없는 거 사실이잖아. 내가 뭐 없는 얘기했니? 별게 십이다 넌. 젖병이나 줘. 애 우유 먹이게. 됐어요. 제가 먹여요. 그래, 그럼 네가 먹여라. 애미 정 못 받고 자랐어도 모성애는 있나 보다 너. 네? 아니, 네 엄마 너 낳자마자 도망갔다면서. 그러니 엄마 얼마나 원망하고 살았을 거야. 네 자식 낳아보니 네 엄마 도망간 게 더 이해 안 되지? 이 이쁜 걸 두고 어떡해. 어머님, 진짜 왜 그러세요? 왜 사람 아픈 상처에 자꾸 소금을 뿌리시는데요? 저한테 대체 왜 그러세요? 내가 뭘 어쨌다 그래? 네 마음 알아주는 게 뭐 잘못됐니? 듣기 싫다고요. 그 엄마 없어서 하는 소리. 제가 엄마가 없어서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없는 엄마를 저더러 어쩌라고요? 아니, 얘가 어디서 시애미한테 누나를 부라리며 대들어? 그러니까 네가 애미 없는 자식 소리를 듣는 거야. 크면서 뭘 보고 배운 게 있어야지. 넌 네 엄마가 시애미한테 어떻게 하는지 못 보고 자랐지? 거봐. 그래서 이따위로 행동하는 거라니까. 가세요. 산후조리 필요 없으니까 다시 그 짐 들고 집으로 돌아가시라고요. 얘가 왜 이래? 너 지금 시애미 내쫓는 거냐? 네. 이제 저희 집에 오지 마세요. 어서 가세요. 어서요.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아들. 아유, 아들. 네 마누라가 나를 내쫓는다 글쎄. 산후조리 해주러 왔는데 필요 없다고 나를 발로 차버리지 뭐냐. 아유. 아, 제가 언제 찼다고.
너 뭐야? 야, 너 이렇게 예의 없고 막대 먹은 애였어?
뭐? 나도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어서 그래. 그래서 내가 어머님 산후조리 안 해주셔도 되고 막말하는 거 못하게 해달라고 당신한테 부탁했잖아. 그런데 어머님 대체 왜 이러시는 건데? 이게 어디서 우리 귀한 아들한테 큰 소리야. 너 니네 집에서 그렇게 배웠어?
네, 저희 아빠가 부당한 건 참지 말라고 가르치셨네요. 그럼 어머님 아들은 집에서 와이프 무시하라고 배웠나 보죠? 뭐? 하기야, 아빠 없이 자라서 뭘 보고 배웠겠어. 뭐? 야, 너 지금 우리 아들 아빠 없이 자랐다고 비아냥거리는 거야? 네, 맞잖아요. 전 엄마 없이 컸고 저 새끼는 아빠 없이 컸잖아요. 애비가 없으니 자식놈 인성이 저 따위인가 보네요.
너 그만해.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우리 아빤 전등 나가면 바로바로 갈아주고 분리수거도 본인이 다 하시고 요리에 설거지에 빨래도 다 개면서 나 키우셨어. 근데 넌 뭐야? 남자 새끼가 집에서 하는 거라곤 밥 처먹고 TV 보는 거밖에 더 있어? 아빠가 없으니 대체 아빠가 엄마한테 어떻게 하는지 애들한테 어떻게 하는지 배웠을 리가 없지. 뭐? 너 지금 그게 서방한테 할 소리야? 서방이 서방 같아야 말이죠. 어머님이 이 사람 장모사랑 못 받아서 안타까워하셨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라고 하는데 제대로 된 시아버지가 없어서 저도 너무 서럽네요. 그건 안 미안하세요? 뭐야? 이년이 진짜 못하는 말이 없네. 아이고, 아이고. 내가 며느리를 잘못 들여도 한참 잘못 들였지. 아이고, 나 죽네.
엄마, 괜찮아? 야, 너 우리 엄마한테 무릎 꿇고 사과해. 어서.
내가 왜? 네가 먼저 무릎 꿇고 나한테 사과하면 한번 생각해 볼게.
뭐? 이게 진짜. 너 어떻게 우리 엄마 앞에서 나한테 애비 없는 자식이라는 말을 입 밖에 내? 미쳤어?
왜? 너 애비 없는 거 사실이잖아. 아니야?
이게 진짜. 자네, 그 손 못 내리나?
아빠.
장인어른. 아이고, 이게 다 무슨 난리야. 아니, 사부인. 애가 사부인한테 산후조리 안 받겠다는데 왜 꾸역꾸역 오셔서 이사다를 만들어요?
아니, 사돈. 제가 제 손녀도 마음대로 못 보러 옵니까? 그리고 고몬 무슨 자격으로 여기로 오세요?
무슨 자격이라니요? 나 우리 하나 엄마나 마찬가지예요. 사돈이 우리 하나 엄마 없는 자식이라고 그렇게 구박을 했다면서요? 애가 속상해서 매번 전화할 때마다 우는데 그때마다 쫓아오려던 거 애가 임신 중이라 참은 거 아세요?
그런데 이젠 그럴 필요 없겠네요. 당신이 뭔데 우리 귀한 조카를 구박해?
구박은 무슨. 애가 애미 없이 자란 티가 나니까 그렇다 말한 거지.
그럼 당신 아들은 애미 있게 자랐는데 고작 졌다고입니까? 그런 애미 차라리 없는 게 낫겠네요. 사내 자식이 애비한테 배운 게 없어서 지 마누라 사랑하는 법도 모르고 마마보이처럼 지 엄마 치마폭에 둘러싸여서 원 한심한 놈.
뭐? 당신 뭐라 그랬어? 당신 뭔데? 우리 아들한테 애비 없는 자식이니 어쩌니 해?
그러게 애비 없는 티 안 내게 아들 좀 잘 키우지 그랬어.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당신이 우리 하나 트집 잡는 이유 딱 한 가지야. 당신 아들이 우리 하나보다 조건으로 보나 외모로 보나 기우니까 자격지심에 애 상처 건드려 당신 발 아래 두려는 거잖아. 그렇지? 뭐라고요? 맞잖아. 우리 하나는 대학원까지 나왔는데 대개 아들은 대학까지밖에 안 나왔고 연봉도 우리 하나가 훨씬 높고 또 집안으로 봐도 우리 집이 훨씬 낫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신 아들 기죽일까봐 먼저 선수 쳐서 우리 하나 기를 팍 죽이려는 거잖아. 이 나쁜 년아! 고모님, 말이 너무 지나치신 거 아닙니까? 긴 소리 할 거 없고 자네 내 딸이랑 당장 이혼하게. 네? 장인어른! 내가 사부인 헛소리하는 것까진 그게 인심 써서 그럴 수 있다 쳐도 결혼도 한 놈이 지 와이프보다 엄말 더 싸고 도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네. 아, 장인어른, 그게 무슨... 내가 자네와 사돈이 그렇게 한 만행을 모를 줄 알았나? 나도 얘 애 낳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던 걸세. 자네 같은 사위 필요 없으니 이만 내 딸이랑 갈라서게. 못난 놈 같으니. 가자, 하나야.
아빠, 미안해.
아빠는 네 행복이 먼저야. 어서 가자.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사돈! 이혼이라뇨. 우리 손녀는 어쩌고요?
쓰레기 같은 애비와 할머니는 차라리 없는 게 낫겠죠. 합의 이혼을 하든 소송을 하든 알아서 하시고요. 저희도 그에 맞는 대응하겠습니다.
그 후 남편과 미친 시모는 그 후로도 이혼만은 안 된다고 싹싹 빌며 여러 번 친정을 찾아왔지만 아빠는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라며 제 이혼 의사를 존중해 주셨습니다. 쓰레기 시궁창에서 못난 아빠와 사느니 차라리 아빠가 없는 편이 제 아이에게는 더 좋은 선택이라 믿고 싶네요.